캐르. 오, 뭐야? 되게 귀엽게 생겼어.
우와, 괜찮은데?
Yo! I will, I will protect.
두둥. 시작! Stop it. 오. 어.
우리 아이들 목소리가 여기까지 들려. 조금 이따 뭘 하자는데? 제발.
왜 줄어들지가 않아?
우리 이십 분 넘게 걸은 것 같은데? 아, 가까운 줄 알았는데?
아, 진짜 웃긴다. 너무 웃겨.
심지어 아직도 여기가 더 가까운 것 같아.
여기, 야, 크기가 똑같은 것 같은데? 너무 좋다.
예쁘다.
동물학대 이명원.
야, 실패, 실패.
어떻게 달렸어?
와우!
야, 이거 누가 줄 좀 잡아줘.
어.
아, 됐다.
이거는 요리 잘하는 사람만 뽑는 거예요?
아니요.
<laughs> 언니 요리가 제일 맛있는데?
그래요? 고마워요.
식당보다. <laughs>
진짜 연 아니야? <laughs> 알고 보니까.
Hey, I don't know if you're listening to the things I say. I've been thinking about how I let you down. Remember when I told you I thought that everything was gonna be okay? I wish I could go back, 'cause I change every single word and every mistake.
취재 왔습니다.
네. 너 쓰던 거 있지?
형 절대 못 먹어.
이야.
아니 아니야 저거.
오, 이거 이거 괜찮다. 이거 괜찮다.
오, 알맹이가.
아, 맛있을 것 같아 근데.
오! 맛있다. 자, 이럴 줄 알고 소금.
소금을 가져왔지? 자에.
안 뜨거 별로?
하나 먹어봤어?
와, 이거 진짜
너 지금 카메라가 먼저인 거야?
아.
나 이거 꺼, 까먹었다. 어.
음! 뭐야? 아니, 잘 구웠네?
음.
어, 조심.
I've been feeling so small. Watch the clock ticking off the wall. But tonight I'm letting it go. Spend my coin for sure. I'm gonna be myself, or I could be someone else. No one's stopping me now. I'm gonna.
하늘이 너무 예쁘네요.
아쉽진 않고.
너무 여유. 너무 여유롭고 아무 생각 하지 않고 아무 생각 없어서 좋았어요.
음.
잘 놀다 간다.
필수 보시고요.
한 번 더 오면 될 것 같아요. 죽기 전에.